미하. 쿠키런 스토어에서 추석을 맞이해 럭키박스를 출시했습니다. 가격은 삼만 육천구백 원인데 십이만 원에서 최대 십팔만 원어치의 굿즈가 들어있다고 합니다. 자, 여기 보이는 이 리스트에서 칠에서 십이 종이 들어있다고 하네요. 과연 정말 그 정도 가치의 굿즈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가 생각보다 가벼운데 뭐가 들어있을지 궁금하네요. 박스부터 보시면 우주 컨셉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. 위에는 마법사랑 용쿠가 있고, 앞쪽에는 뱀파이어 커스터드 삼 세, 그리고 딸기, 이쪽은 괴도랑 천사. 천사는 또 왜 이 표정이야? 자, 여기서 굿즈들이 잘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. 제 거기도 하지만 여러분 것이 될 수도 있어요. 과연 뭐가 들어있을지 도키도키 하면서 촤! 자, 하나씩 꺼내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번에 새로 출시된 굿즈인 아크릴 키링입니다. 저는 괴도가 나왔네요. 아, 마스코트 키링 인형 불배 이미 있는데 또 나왔네요. 아, 근데 이 불배는 이쁘니까. 그리고 또 마스코트 키링, 이번엔 박하사탕입니다. 얼굴이 찐빵이요. 이거 뭐야. 얼굴 좀 찐빵이한데 나름 귀여운 것 같기도. 아, 그리고 짜잔, 용족 컬렉션 핀이 나왔습니다. 다섯 마리 용족들이 이제 핀으로 되어 있죠. 그래도 이거 나름 오븐 굿즈니까 좋습니다. 요거는 지금 스토어에서 만 원 이상 구매하면 오는 캔 배지입니다. 근데 요것도 궤도로 나왔네. 궤도 세트로 두 개 나왔습니다. 그리고 틴 케이스와 스티커 세트죠. 이거 안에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. 아, 키링 삼 탄과 사 탄이 왔습니다. 하나씩. 사 탄은 제가 얼마 전에 십오 종을 다 샀죠. 아, 이건 무조건 중복일 테고, 또 뭐가 들었는지 한번 오픈을 해볼까요? 키링 삼 탄에서는 뭐가 나올지. 하나, 둘, 셋. 오, 샤벳이! 오, 귀여운 샤벳 나왔습니다. 샤벳 나온 거 좋네요. 그리고 마지막 굿즈입니다. 벌써. 짜잔! 가장 큰 열기구 브릭 세트가 나왔습니다. 오, 근데 이거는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데? 퀄리티가 나름 괜찮아 보이거든요. 요즘 또 킹덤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요런 굿즈 마음에 듭니다. 아, 이쪽에 있네. 커스터드랑 딸기. 그리고 이제 랜덤으로 박스에 성 교환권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저는 아쉽게도 당첨되지 않았군요. 과연 가격은 얼마 정도 할지 한번 계산해볼까요? 먼저 영혼석 키링 개당 구천구백 원입니다. 틴 케이스 스티커 팩 만 오백 원이고요. 용족 핀 컬렉션, 어, 꽤 비싸네? 삼만 사천구백 원입니다. 그리고 마스코트 키링 인형 개당 만 이천 원이고요. 요 가장 큰 브릭 콜렉션 콤젤리 열기구 제일 비쌉니다. 무려 오만 오천구백 원. 십이만 원, 십팔만 원어치 굿즈가 있다고 했는데 십사만 오천백 원어치 나왔으면은 뭐 준수하게 나왔네요. 그런 굿즈를 좀 사서 중복으로 나올까 걱정도 했는데 불배랑 영혼석 키링 말고는 다 중복이 아니에요. 랜덤으로 까보는 맛도 있고, 어, 굿즈도 다양하게 나와서 좋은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이거 조립하는 뭐 그런 거 찍어도 괜찮겠는데? 자, 이렇게 쿠키런 럭키박스 한번 개봉을 해봤습니다. 처음엔 재고처리라 생각했는데 나름 좋은 것들로 보내줬는데 제일 갖고 싶었던 거는 킹덤 앨범인데 그거는 안 나와서 조금 아쉽지만 요거 브릭 생각보다 마음에 듭니다. 조립하면은 멋질 것 같아요. 이런 거 하나는 집에 있어야지, 쿠키런 좋아하면. 이 중에서 뭘 상품으로 쓸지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이번 주 일요일인 구월 이십사일에 추석 이벤트 공지를 쓸 예정이니까 많이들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굿즈가 한가득 있으니까 아주 마음이 풍족하네요. 그러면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바.